서울중앙지방법원 제14민사부는 2025년 8월 13일 사건 2022 가합 564184 손해배상 청구 사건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판결합니다. 주문 피고 김의겸, 강진구, 박대용, 권지현, 최영민은 공동하여 원고 한동훈에게 7천만 원과 2023년 1월 9일부터 2025년 8월 13일까지는 연 5%, 그 다음날부터 완제일까지는 연 12%의 비율로 계산한 돈을 지급하라. 피고 이 원고에게 1천만 원과 2024년 1월 31일부터 2025년 8월 13일까지 연 5%, 그 이후로는 연 12%의 비율로 계산한 돈을 지급하라. 제1항과 제2항은 가집행할 수 있다. 이유, 본 사안은 2022년 7월경 이른바 청담동 술자리가 실제 존재했는지 여부, 그리고 이를 보도한 행위가 원고의 명예를 훼손했는지가 쟁점입니다. 는 당시 남자친구였던 피고 이와의 사적 통화에서 허위의 말을 한 것이 발단이었습니다. 그는 법정과 경찰에서 일관되게 이세창 등의 발언은 통화 맥락상 신빙성이 낮고 술자리가 실제했다는 객관적 자료, 예컨대 목격자 진술이나 CCTV, 금융기록은 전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피고들은 녹음 파일을 편집하거나 이를 근거로 보도하고 방송하며 청담동 술자리가 실제 있었던 것처럼 단정적인 표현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는 허위 사실을 적시하여 원고의 명예를 훼손한 행위에 해당합니다. 언론과 표현의 자유는 공익을 위한 경우 넓게 보장되어야 하나 그 전제는 사실에 기초해야 합니다. 특히 공적 인물에 관한 보도라 하더라도 충분한 검증 없이 허위임이 드러난 내용을 단정적으로 전파한 행위는 위법성이 조각되지 않습니다. 원고는 이러한 허위 보도로 인해 사회적 평가가 저하되고 정신적 손해를 입었습니다. 따라서 피고들은 연대하여 손해를 배상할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공익적 목적의 보도이기 때문에 위법성이 없다는 강진구 등 더탐사 측 주장도 오히려 더탐사 측이 관련 진술을 확보하지 못한 상태에서 국정감사 직후 보도해야 할 정도의 긴급한 상황에 처한 게 아니었다. 그런데 첫 보도를 포함해 2023년 1월까지 21차례 확인되지 않은 내용의 영상을 게재했다. 고위공직자들의 술자리 의혹 보도는 공익적 목적이지만 그 의혹 내용이 진실이거나 진실이라고 볼 만한 상당한 이유가 없다. 그러므로 다음과 같이 주문한다. 피고 강진구, 박대용 등은 공동하여 원고 한동훈에게 7천만 원과 2023년 1월 9일부터 2025년 8월 13일까지는 연 5%, 그 다음 날부터 완제일까지는 연 12%의 비율로 계산한 돈을 지급하라.